지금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은요, 지금 많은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에 잘 지켜지고 있는 줄로 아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우리 김국성 선생님도 이야기하지만 자유민주주의가 이제 기울어진 게 아니고요. 사실은 전복된 상황입니다. 곳곳에 진지가 다 넘어갔어요. 자, 보십시오.
네.
정치권, 입법부 넘어갔죠.
다 넘어갔죠.
사법부 어떻습니까?
다 넘어갔죠.
행정부, 지방자치단체 어떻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언론, 그 다음에 교육, 진지 어떻습니까? 이미 넘어간 지 오래됐죠.
네.
근데 지금 어디까지 내려갔냐면 마을을 장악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 마을도 지금 현재 주민자치회라는 좌파가 주도하는 통치권 그 어떤 장악에 이미 상당수가 성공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경제공동체 지금 장악했죠.
네.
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교육공동체를 장악해서 완전히 읍면동 마을을 교육을 자기들이 좌파가 장악해가지고 사상교육을 시키겠다는 겁니다.
네.
그 다음에 자치경찰제라고 해서 좌파 세력들이 이제 치안권을 장악하는 지금 시도는 이미 시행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볼 때 읍면동은 이미 그들의 손아귀에 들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. 제가 어제 들은 바로는 <clears throat> 자치회장 또는 그 간사, 이 사무국에 있는 그 사람들이 이미 옆 같은 건물에 있는 읍면동 직원들하고 친해요.
아.
또 옆에 있는 파출소하고 같은 뭐 서로 얼굴을 아니까 친하게 되죠. 그래서 주민들이 항의를 하면요, 같이 공격을 하는 겁니다. 이와 같은 현상이 이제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고, 그 다음에 그들이 이미 유지로서 이미 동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권자를 장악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머지않아 모든 선거가 다 그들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위에 있는 게 뭐 좀 위험하다 이게 아니고 하부가 넘어가면 끝입니다.
그렇지.
우리가 지금 뭐 위장 그다음에 간 뭐 이런 데도 중요하지만 실제 말단 세포가 다 병들어 버리면 죽는 겁니다.
네. 네.
지금 그런 상황이 대한민국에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통 위험한 상황이 아닙니다. 그런데 방법이 있습니다.
네.
우리가 마을을 우리도 조직화해서 그들에 대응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왜냐?
그렇지. 네.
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하는 사람이 80, 90% 되거든요. 즐기기만 해서 그렇지.
그렇지.
그다음에 주한미군을 철수를 반대하는 사람이 90% 됩니다.
그렇지.
생각만 바꿔주면 됩니다.
맞아요.
대한민국에는 지금 뭐냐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 6.25 전쟁을 겪었던 그 어떤 반공 기저정서가 내재하고 있습니다. 그거에 불만 붙여주면 됩니다.
그렇지.
그런데 우리가 지금 안 붙여주고 안 가르쳐주고 깨워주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가지고 그렇게 선동당했을 뿐이거든요.
네.
우리가 이거를 조직적으로 만들어서 주민 깨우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1년만 한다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완전히 다 깨어날 수 있습니다.
그렇지.
썩은 데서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이 조직 운동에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김학선.